자, 안녕하세요. ReturNs 클럽 Champions League 16강 5일차 4경기 16강 매치 중에 가장 빅매치죠. 메이비님 대 디아님, 디아님 대 메이비님의 경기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일단 홈이신 메이비님은 전형적인 433이죠. 예. 중원을 두텁게 한다는 433 포메이션이고요. 그에 맞서서 원정인 디아님은 이제 흔히들 과거 AC 밀란의 다이아몬드 442 포메이션이 되겠습니다. 뭐 선수 언급이나 그런 부분은 제가 자제를 할게요. 잘 모르는 부분도 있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축구 중계를 하듯이 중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16강 5일차 4경기. 왼쪽이 메이비님, AC 밀란이 되겠고요. 오른쪽이 원정이신 디아님의 체세나가 되겠습니다. 네, 지금 중계를 넘기시는 과정인 것 같은데요. 네, 노이어가 길게 던지고요. 마르셀로 네드베드가 볼터치하고 AS 개인기 쓴 다음에 라우드로프 주죠. 네, 놓칩니다. 비에리가 사이드 올려주고요. 토레스가 살짝 올려주고 비에리, 헤딩을 했으면 괜찮았을 건데, 노옵사이드에요. 디아님이 빌드업을 하고 계시군요. 후이코스타 드리블 좋고요. 왼발에 마법사 로벤, 비고가 AS scoop down 개인기를 쓰고, 개인기가 좋습니다. 하지만 마르셀로가 커팅하고 비에리가 드리블하고 라우드로프 알론소에게 내주고, 빅매치다 보니까는 지금 디아님보다 메이비님이 좀 긴장을 하신 게 아닐까라는 저의 추측입니다.
마이콩, 다시 한번 포그바 커트하고요. 라우드로프, 사비 알론소. 뒤쪽에 열려줬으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역시 크로스의 황제다 보니까는 크로스를 또다시 올리셨습니다. 로봉, 후이코스타. 예, 방금같이 그 짧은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QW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열어주면 저렇게 정확하게 QW가 가능하죠. 저도 잘 애용하는 수법인데, 예, 네드베드가 올려주고요. 사비 알론소, 디아님이 그 크로스 수비가 굉장히 좋으신 것 같은데 전혀 지금 크로스 할 때 헤딩을 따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메이비님이. 네, 뭐 골 터지면은 쪼고, 예, 가능합니다. 굳이 뭐 아까운 찬스여도 쪼호 가능하겠죠. 예. 칸나바로 큐떡 주고요. 필리포 인자기가 공 잡고, 예, 드리블 좋아요. 칸나바로 주라고 손 두는데 안 주죠? 예. 사비 알론소, 비에리, 네드베드. 아, 좋아요. 토레스예요. 토레스, 페르난도 저 위에 가죠. 아, 저 위에 네드베드 갔는데 안 좋네요. 예. 패스는 지금 좀 초반보다는 메이비님이 지금 긴장이 살짝 풀리신 것 같아요. 지금 몸놀림 좋습니다. 선수들의 움직임이 역시 금별 빅매치답게 지금 팽팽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예. 전반 종료가 됐습니다. 예, 뭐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저는. 예. 3경기, 재경기까지 갈 수도 있다는 제 진영이 바뀌어서 왼쪽이 디아님, 오른쪽이 베이비님이 되겠습니다. 피구 개인기 좋고요. 후이코스타, 로본, 알론소, 라우드로프, 네드베드, 알론소 다시 잡고요. 아, 또다시 토레스예요. 토레스 침투가 굉장히 좋네요. 토레스, 개인기 할 틈도 없이 순식간에 커트해서 뺏어버립니다. 디아님이. 예. 펠레, 예. 캠벨, 다시 칸나바로, 로번, 베켄바워, 후이코스타, 펠레, 이제 사이드 열어주겠죠? 아, 아, 이거 좋은 찬스예요. 키퍼 나왔다 들어가죠. 비에리 올려주고, 아, 이게 뭐죠? 수비가 방해를 한 건지 라우드로프 헤딩이 빗나갔습니다. 코너킥 키퍼 펀칭했고요. 네드베드, 네, 스쿱턴 실패했고요. 네, 필리포 인지기. 지금 예상과 다르게 지금 메이비님이 거의 공격을 주도하고 계십니다. 빌드업도 그렇고 선수 움직임이나 아무래도 홈이다 보니까는 심판 파울을 얻어내고요. 공격은 거의 지금 토레스가 보이고 있네요. 칸나바로 옐로우 카드. 쓸데없는 드립이죠. 라우드 벌려주죠. 포그바 헤딩, 빗나가네요. 수비 맞고 나간다는 판정이네요. 예. 헤딩, 네. 필리포 인자기 이제 펠레 활용해서 들어가야죠. 길게 좋습니다. 인자기, 인자기, 자기 인자기 뭐 하는 거죠? 패스를 했어야 했는데 토레스 좋아요. 키 플레이가 거의 지금 토레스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볼터치며 침투며 지금 최전방 공격수의 전형적인 역할을 잘 해내고 있습니다. 후이코스타, 로번. 지금 디아님이 그 433 중원에 맞서서 지금 4명의 다이아몬드 미드필더를 놔둬가지고 지금 빌드업이나 중원을 이렇게 흔히 말하는 지배하려고 하셨던 것 같은데 지금 3명의 미드필더가 메이비님이 지금 전혀 디아님의 4명을 여기서 수비 집중도도 괜찮아요. 지금 메이비님이. 네드베드 다시 한번 사이드 열어주겠죠. 그렇죠. 라우드로프 풀백 뛰어갑니다. 아, 찬스인데요. 올려주나요? 토레스. 아, 이게 뭐죠? 굉장히 아쉬운 찬스입니다. 로번, 인자기, 베켄바워, 다시 한번 로번. 네, 이렇게 해서 1차전 경기가 종료가 됩니다. 빅매치도 보니까는.